자, 오늘은 앞치마에 한번 자수를 놔볼게요. 앞치마에 자수를 놓을 때는요, 먼저 제일 중요한 거는 안 미끄러지게 여기 부직포에다가 붙이는 방법인데요. 전 간단하게 요거 써요. 이거. 이거 써가지고 일단 바늘을 붙지 않게 이렇게 가려주시고, 이렇게 가려가지고 여기다가 칙 요만큼만 이렇게 뿌려서요. 앞치마를 붙여볼게요. 앞치마는요, 대략 박을 부분에 이제 포인트 지점, 센터 지점에다가 이렇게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이거 보시면 이게 초크칠이에요. 초크칠을 살짝 해놨어요. 중간 잡아가지고 그렇게 초크칠을 한 다음에 놓습니다. 이렇게 바늘 포인트에 맞춰서요. 놓고 잘 펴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이는 이유가 원단을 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도 있지만 원단이 쭈글쭈글해지는 현상 있잖아요. 그런 현상이 없어요. 붙여서 하면은. 자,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해서 작업을 시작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작업을 시작하면 돼요. 그리고 작업이 끝나면은 완제품이 하나 있는데, 완제품을 보시면은 네, 이렇게 반듯하게 잘 나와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쭈글쭈글해진 면이 하나도 없죠? 붙여서 작업하면은 이렇게 잘 나옵니다. 네.